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part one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과 분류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어, 이 개념과 분류의 내용에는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 이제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회계의 분류, 그리고 원가의 정의, 그 다음에 추적 가능성에 의한 분류 방법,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 방법, 그리고 원가의 분류, 그리고 문제 설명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원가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개념부터 이제 시작을 해 나갈 것인데요. 이제 원가에 대해서 한 번도 공부를 안 해봤다, 또 원가에 대해서 이제 처음 입문하는 과정이다라고 하실지라도 어, 제 강의를 들으면 이제 쉽게 이제 원가 회계를 이해하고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것입니다. 이 원가 진단사 강의는요, 기초부터 완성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모두 수강하시게 되면은 이제 어느 기업에 나가시더라도 원가 진단을 쉽게 수행해 나갈 수 있는 전문 자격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해 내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원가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원가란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제품 제조, 건물 완공, 서비스 제공 등에 따르는 경제적 가치의 희생을 화폐 가치로 환산하여 측정한 것을 말하는데요. 자, 여기서 특정한 목적이라는 것, 자, 이 특정한 목적이라는 것이 뭐냐? 제조업인 경우는 제품 제조가 되고요. 건설업인 경우에는 건물의 완공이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인력을 바탕으로 하여 용역을 제공하는 서비스업의 경우에는 해당 서비스의 제공입니다. 여기에 따르는 경제적 가치의 희생을 화폐 가치로 환산하여 측정한 것을 말해요. 이것이 바로 원가입니다. 계정별 원가 배분의 기준을 이제 살펴볼 건데요. 자, 임금부터 이제 포장비까지 또 기타 뭐 이 외에 열거된 계정 과목 이외에 다른 계정들이 있으면 이제 기타로 묶어서요. 자, 인과관계를 놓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계 가동 시간 기준으로 또는 종업원의 노동 시간 기준으로 또는 제품별 또는 공정별 생산량을 기준으로 또는 종업원 수의 기준으로 이제 매칭을 시켜 나가는 것인데요. 이 간접원가 계정들 중 임금은 종업원의 노동시간으로 배부하겠다.
그러면 임금의 배부 기준은 이제 노동시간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모품비가 이제 종업원의 노동시간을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생산량 기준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이 합리적 기준은 회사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회사의 그 생산 방식, 특징 이런 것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씨브이피 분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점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씨브이피 분석, 이것이 뭐냐면은 Cost Volume Profit의 약자예요. 이 대미를 장식하는 이 부분, 이것 때문에 이제 업체들이 원가 진단을 맡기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씨브이피 분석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장점, 이점은 뭐냐면 바로 손익분기점 매출액, 목표한 매출액을 얻기 위하여 소요되는 원가 총액과 손익, 또 목표한 이익을 얻기 위한 조업도 및 매출액 등이 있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쉽게 얘기하면 적정 생산량, 적정 원가, 적정 판가를 정하는데 매우 유익한 도움이 되는 것이죠. 파트 십일에서는 원가진단사 예상 문제 풀이로 이제 이어지는데요. 일 차 시험 문제 풀이, 이 차 시험 문제 풀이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제조기업의 원가 계산의 흐름으로 맞는 것은 앞글자만 따서 요부제입니다. 자, 요소별 원가 계산, 부문별 원가 계산, 제품별 원가 계산이죠. 그래서 요부제 이런 식으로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요소별, 재료비, 노무비, 경비, 부문별, 제조부문과 보조부문, 제품별, 제품별로 원가를 산출해 나가는 과정까지이죠. 그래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